안녕하십니까, 김박사의 농약이야기 김주환입니다. 오늘 그 방문하신 농가 중에 균핵병이 줄기에 붙어서 어, 약제 처방을 해드렸거든요. 그 누차 말씀드립니다만은 저희가 연작을 하잖아요. 연작을 하면 연작 피해에 뭐 효과가 있는 비료라든지 영양제를 생각하시기 전에 연작에서 나타나는 병해충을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연작을 하기 때문에 균핵병이라든지 노균이라든지 흰가루병 같은 게 많이 발생할 수 있고, 연작지이기 때문에 어, 총채벌레, 차먼지응애, 뭐 뿌리응애 같은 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병해충이 우선입니다. 연작에 의해서 나타나는 병해충을 먼저 예방을 하시고, 요즘은 연작에 따른 뭐 비료라든지 뭐 비료들이 그 작물의 흡수가 잘 되게끔 나옵니다. 기술력이 너무 많이 좋아져서. 그래서 연작 피해를 예방하는 비료를 먼저 생각하시기 전에 연작에 의한 병해충을 먼저 예방하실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 처음 봤거든요. 원래는 균핵병이 와가지고 저희가 적절한 처방을 해드렸고, 언제든지 어, 궁금한 사항이나 어, 지금 발생되는 병해충이 걱정이 되시거나 하면 사진 찍어 오시든지 뭐 의심되는 작물을, 식물을 어, 잎이라든지 줄기나 따서 오시면 저희가 처방을 잘 해드릴게요. 똑같습니다. 제가 무릎이 아파서 얼마 전에 병원을 갔는데 몇 군데를 다녔어요. 뭐 무릎에 주사 놓는다, 허리 때문에 그렇다 막 이러다가 대구의 엠에스 재건병원이라 꽤나 잘하는 병원에서 가니까 그냥 보자마자 이 뭐 주사가 뭐고 필요 없다, 약 먹으면 낫는다, 어, 무릎에 염증이 생기는 거다. 약 먹으니까 바로 괜찮아져요. 그만큼 의사들도 처방하는 거에 따라서, 보는 시각에 따라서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똑같습니다. 농약도 경험이 많은 데에서 어떻게 처방을 하느냐, 어떻게 제대로 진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약 효과가 천차만별이 되고 처방하는 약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도 무릎 아픈데 허리 아픈 것 때문에 무릎 아프다 그러잖아요. 그냥 무릎에 염증이 있었는 건데 염증 약 먹으니까 바로 괜찮아지는데, 그만큼 경험이 중요하고 보는 그 진단, 얼마만큼 진단할 수 있는데 실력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고 문의 주십시오. 잘 처방해 드릴게요. 어, 벌써 올해도 다 지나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도록 늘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